풍남문은 전주의 대표적인 보물문화재입니다. 현재 전주 무성의 사대문 가운데 현존하고 있는 유일한 문이고요. 인근에 남부시장과 한옥마을이 인접해 있습니다. 이곳은 전라감영의 옛터입니다. 전주는 전라도의 수도이며 정치의 중심이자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전라감영은 관찰사가 머물렀던 행정, 사법, 군사의 최고 경영자가 통치했던 곳이었고, 전라감영 복원을 통해서 건물만 복원되는 것이 아니라 어, 시대에 맞는 창의적 공간으로 문화 콘텐츠가 살아있는 공간으로 복원되었습니다. 어, 전라감영의 복원을 통해서 전주의 위상을 높이고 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주의 독립책방 카프카입니다. 대표인 강성호 님도 카프카를 좋아해서 이곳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레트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은 곳이고요. 이곳에서는 동아리 활동, 모임 활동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시계점입니다. 이창호 구단의 생가로 유명합니다. 전주에서 시계와 귀금속으로 유명한 곳이죠. 어, 예전에 중앙동의 웨딩의 거리는 어, 번화가였고 사람들이 많은 찾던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 건물에 빈 임대가 많고 사람들이 발길이 닿지 않는 그런 거리로 변했죠. 여기에 있는 상권을 살리고 어, 거리를 활성화시켜서 어, 전주의 관광의 거점을 조금 넓히고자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금의 관광의 거점은 한옥마을에만 어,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한옥마을과 객리단길을 연결시켜서 또 웨딩거리를 활성화시켜서 조금 확대시키고자 저는 이 마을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문교회입니다. 전주 서문교회는 기독교 장로회로서 천팔백구십삼 년 레이놀즈 선교사가 파송한 정회원이 설립한 호남 최초의 교회입니다.
지금까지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중앙동의 이야기였습니다. 중앙동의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중앙동으로 찾아오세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시 마을실사 정소연이었습니다.